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오늘도 네, 블랙아웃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구월 십오일 날짜로 베타가 시작이 되면서 기존 오버워치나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을 즐기시던 분들이 많이 유입이 됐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어, 블랙아웃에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몇 가지 꿀팁을 세 가지로 간추려서 알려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목이 좀 이러는데 어, 약간 좀 듣기에 극혐이더라도 좀 미리 네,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이제 첫 번째 꿀팁으로는 이제 바로 달리면서 재장전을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배틀그라운드나 다른 에프피에스 게임에서는 이제 재장전을 하려면 막 이렇게 안전한 장소에 가서 이렇게 장전을 했었어야 됐죠. 하지만 블랙아웃에서는 재장전을 하면서도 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스피디한 이제 전투를 즐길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포지션을 잡으려고 좀 더 치열한 싸움이 될 것 같아요. 배그와 이제 비교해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그런 어, 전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가장 먼저 이제 full 에이치피는 백오십입니다. 네, 지금 제 에너지가 백사십삼이죠. 이제 뭐 멀리서 적한테 총을 맞는다든지 하면은 체, 이제 체력이 계속해서 달 텐데, 이 체력을 배틀그라운드 같은 데서는 이렇게 막 엄폐물 뒤에 숨어갖고 이렇게 해서 이제 빨았죠. 근데 이제 블랙아웃에서는 계속 이렇게 달리면서 달리면서 이렇게 체력을 빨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움직이면서 체력을 빨 수가 있기 때문에 멀리서 뭐 나를 때리든 말든 상관없이 그냥 계속 이렇게 무빙을 치면서 이제 체력을 회복해도 꽤나 안전하게 이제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꿀팁으로는 어 이렇게 물을 헤엄을 칠 때 이런 식으로 구급약을 사용을 하면서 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뿐만이 아니라 총까지도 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까지 되고요. 원래 배틀그라운드에 비교해서 이제 배틀그라운드에서는 물속에 들어가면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블랙아웃에서는 수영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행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에 이제 익숙해졌던 이제 유저들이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안 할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 어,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밖에 물 밖에서 누가 뭐 날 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막 죽지 말고 그래도 응사라도 하면서 체력을 빨면서 이제 총도 쏘고 어, 할 수 있는 거를 모든 모든 행동을 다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가 이제 블랙아웃에 이제 처음으로 입문하신 분들이 꼭 아셔야 될 세, 세 가지의 꿀팁이었고요. 아무튼 지금까지 게임 채널 로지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 더 많은 블랙아웃의 정보와 더 많은 게임 플레이를 원하신다면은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